자, 똑똑해지는 방송 채널 제네시스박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정규 라이브고요. 오늘 어, 세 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신문기사 볼 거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 세금 백문백답 계속하고 있죠. 오늘 십사 번부터 십팔 번까지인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거 좀 많이 어렵고요. 어, 최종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에 대한 이야기인데 음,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삼 부에서는 어, 채널 제네시스박 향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는 정규 라이브 대신에 비정규 <laughs> 라이브 어, 그리고 제가 유튜브 처음 했을 때처럼 어, 좀 녹화 영상 등, 영, 영상 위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왜 그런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기사는 한국경제 시월 이십일일자 기사인데, 이제 요 기사거든요. 어, 부동산 절세 방법 사. 가족 간 부동산 거래는 증여로 추정을 한다. 금융거래 내역 남겨야지 세폭탄 면할 수 있다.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내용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아마 그전에도 한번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이승현 진진세무회계 대표, 음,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laughs> 어, 그래서, 어, 되게 실제, 어, 세, 회계사이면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세무사 자격증이 나왔거든요. 세무사 자격증도 있고 실제 투자도 하는 친구예요. 어, 그래서 좀 우리 그 투자하는 사람들이 좀 그런 거를 좀 잘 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 잘 알아요. 그래서, 어, 제가 좋아하는 동생인데, 그러, 그러, 그러고 보니까 지금 밥 먹기로 했는데 밥을 못 먹었네. 어, 나중에 밥 한번 먹어야겠어요. <laughs> 자, 그 기사를 좀 가져왔어요. 봅시다. 자, 가족 간 부동산 거래는 증여로 추정한다. 금융거래 내역을 남겨야지 세폭탄 면한다. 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뭐냐면, 가족 간 거래는 일단 증여로 봐요. 일단. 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추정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만약에 이게 증여가 아니라는 거를 내가 입증을 하면 이제는 그건 사실 거래로 봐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거, 어, 참고하시고 한번 볼게요. 자, 일시적 이주택자인 A씨는 최근 고민이 생겼다. 새 집을 사고 기존 주택을 팔려고 했지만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로 매도가 어려워진 건데, 현행 세법에 따르면 조정대상 지역 내 일시적 이주택자는 새 집을 산 지 일 년 내 기존 주택을 못 팔면 비과세가 불가능하다. 이건 아시죠? 조정에서 조정으로 이동을 한다. 조정에서 이동, 조정으로 이동을 하면은 지금은 일 년 안에 기존 주택을 팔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계약갱신 청구 같은 걸 쓰거나 그래 버리면은 어, 이게 쉽지가 않죠. 어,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그냥 실거주집 A이면서 또 실거주집 B로 이렇게 옮, 옮겨가는 요런 정도만 이렇게, 에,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만약에 제, 제때 집을 못 팔면 양도세 비과세도 불가능하지만 취득세도 조정지역 이 주택이니까 팔 퍼센트 취득세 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데미지가 엄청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중에 이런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아니, 이러면 이렇게 팔기 어려운 경우에는 차라리 가족한테 파는 게 어떨까? 어, 이러면은 이제 절세가 좀 가능하지, 가능하지 않을까? 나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해요. 예, 가능한데 중요한 거 뭐냐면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많아요. 어, 그래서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등 특수관계자 간 부동산 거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규제를 하고 있는데 증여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설마 가족 간인데 진짜 돈 주고 받았겠냐? 너희 증여 아니냐? 이렇게 일단 색안경을 끼고 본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니에요. 저희 정말로 실제 거래를 한 거예요. 어, 란, 라는 걸 보여주려면은 거기에 대한 입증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에 대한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굉장히 좋은 내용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첫째, 가족 간 거래는 증여로 추정한다. 세법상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과 매매거래하는 경우에는 증여로 추정을 하는데 배우자는 다 아실 거고 직계 존비속은 밑으로 위에, 아, 위에 그리고 밑으로, 그러니까 위로는 부모 또는 조부모, 그죠? 자, 그리고 밑으로는 자녀, 손자녀. 어, 그래서 뭐 가끔 가다가 엄마 아빠 아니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괜찮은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있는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직계 존비속이니까. 자, 증여 추정이란 만약 납세자가 매매 거래를 입증하지 못하면 증여로 보겠다는 거다. 어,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마 가족 간에 실제 매매 거래 했겠어? 증여 아니야? 라고 색안경을 끼고 보아가지고 매매 거래를 입증 내가 못한다? 그러면 증여로 보겠다는 거죠. 자, 따라서 가족 간의 부동산 매매 시에 증여세를 물지 않으려면 실제로 매매 거래란 걸 입증할 수 있도록 단단히 준비해야 된다. 경상도 말로 단디 준비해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뭐가 있냐면 일단 매매계약서, 매매계약서, 그리고 매매 대금은 거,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계좌이체, 현금으로 하시, 주고받고 하시면 안 좋고요. 계좌이체를 해서 금융거래 내역을 남기는 게 좋다. 자, 그리고 매수대금은 당연히 신고된 소득증빙, 뭐 근로소득, 그리고 뭐 다른 사업소득, 뭐 여러 가지, 뭐 재산 처분 내역, 뭐 주식 처분 내역, 뭐 이런 거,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뭐 금액을 뭐 증여했거나 상속받았거나 그러면은 또 상속증여세 신고한 거 이런 거 당연히 다 소, 소명해야 되고요. 만약에 이런 것들을 다 준비했어야 되는데 이걸 제대로 준비 못했다, 어, 제대로 준비를 안 했다 그러면은 매매거래임을 인정 못 받겠죠? 그러면은 증여로 보고 증여세 나오겠죠? 그리고 비과세도 못 받겠죠? 그리고 뭐도 나온다? 취득세 중과될 수 있다. 그쵸? 자, 일반적인 증여 취득세율은 삼 점 오 퍼센트다. 여기에 부가세가 붙어서 사 퍼센트인데 팔월 십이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시가표준액 삼억 원 이상, 이제 공시가격 기준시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억 원 이상인 주택을 증여받으면 십이 퍼센트로 취득세가 중과가 된다. 삼 점 오가 아니라 십이 퍼센트 취득세. 다만 일 가구 일 주택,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 어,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 이름으로 한 채가 있었는데 어, 그걸 자녀한테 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증여세나 그런 것들은 나올 수 있지만 그냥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에 증여한 거기 때문에 취득세, 증여 취득세 중과는 안 들어가요. 십이 퍼센트는 안 들어가요. 그냥 기존처럼 삼 점 오 들어간다는 거죠. 이해, 이해되시죠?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또 조심하셔야 되는데, 두 번째가 뭐냐면은, 자, 그러면 가족 간의 거래를 할 때 이 양도소득세 계산해야 되잖아요. 양도소득세 이제 양도가에서 취득가 빼고 필요금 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 금액은 당연히 실거래가잖아요. 그럼 실거래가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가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특수관계자 간의 정상가액을 벗어난 금액으로 거래하면은 이, 이 경우에는 시가로 양도소득세를 과세한다. 여기서 정상가액이란 중요합니다. 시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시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만약에 그런데 저 시가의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뭐 어마무시하게 막 큰 금액이라서 삼억을 넘었다. 그러면은 삼억을 플러스 마이너스 삼억을 한도로 한다. 음. 예를 들어서 가족 간 시세 십억의 아파트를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 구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에 거래하면 그래도 괜찮은데 오억 했다. <laughs> 오억 했다. 왜? 어, 내 사랑하는 자녀니까. 내 사랑하는 부모님이니까. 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때는 시가인 십억으로 양도세가 과세된다. 만약 일 가구 일 주택자라면은 양도가 구억까지는 양도세 비과세 규정을 적용받을 수가 있는데, 위 사례와 같이 일시적 이 주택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동일 세대원에게 양도하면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다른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갈 때 비과세가 돼야지 이게 되는 건데, 같은 세대에서 이거 주거니 받거니 하면은 그 세대 기준 내에서만 돌아가기 때문에 비과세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양도세는 시가로 계산하는데 이때 기준이 좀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특히 인기가 많은 게 아파트잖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래도 예전만큼 거래가 많이 되고 그러진 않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매매 사례가가 상대적으로 단독주택이나 빌라 다세대보다는 많기 때문에 시, 어, 매매 사례가가 딱 있으면은 그대로 그냥 시가 넣어가지고 딱 때려버릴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양도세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증여세도 생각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다시, 다시 그 사례를 봐요. 시가 십억 원에 하는 아파트인데 내가 사랑하는 자녀 예쁘니까 오억에 판다? 말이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자, 내가 이 십억을 내가 모르는 제삼자한테 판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십억짜리 아파트를 저한테 판다고 가정하세요. 제네시스한테 판다. 얼마에 주시겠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저를 좋게 보시고 호의적으로 하고 뭐 팬이에요 라고 하시면 오억 원에 주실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laughs> 돈 관계에서는 이제 칼이잖아요. 제삼자한테는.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녀 부모님이지만 돈 관계에서는 칼이라고 생각하고 얼마에 팔까 이 생각하고 딱 계산해봐요. 그럼 십억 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아시겠죠? 절대 여기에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이 양도세만 그런 게 아니라 증여세도 나온다는 거예요. 자, 정상가액을 벗어나면 증여세도 과세한다. 그러니까 너무 싸게 팔면은 내가 손해보는 거잖아요. 내가 손해보는다는 거는 누구 한, 한쪽은 상대방이 이익을 봤다는 거죠. 이거 증여로 보겠다는 거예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 자, 특수관계자 간의 정상가액을 벗어난 금액으로 거래한 때액은 이익을 본 사람, 본 사람에게 정상가액과 거래가액의 차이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하는데, 아, 그러면 이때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증여세법상 정상가액은 소득세법과 다르게 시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금액을 한다. 그러니까 시가의 삼십 퍼센트가 이 경우에도 삼억 원을 넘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삼억을 한도로 한다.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십억짜리 아파트 있죠? 여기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내인 칠억에서 십삼억 원에 거래하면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오억 원에 거래하면 정상가액을 벗어난 이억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나온다. 그렇지만 아까 나왔던 양도세는 칠억에서 십삼억 했을 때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양도세와 증여세를 좀 같이 보시는 게 좋겠고, 가족 간의 증여를 할 때는 좀 가급적, 어, 세무사, 회계사, 전문가분들하고 좀 상의를 하시고, 어, 미리 단단하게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저는 좋겠어요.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증여세는 성인 자녀의 경우 십 년간 오천만 원 공제하고 과세 표준에 따라서 십에서 오십 퍼센트 누진세율로 과세가 된다. 이거는 뭐 증여세에 대한 이야기니까 아시겠죠? 자, 결국 사례에 나온 A씨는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서 아들과 며느리에게 기존 주택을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양도하기로 했다. 어, 다행히 아들과 며느리가 모은 돈으로 자금 출처 소명할 수 있었고, 양도세도 좀 줄였고, 취득세도 줄였고, 양도세도 이거 비과세가 됐잖아요. 그죠? 그리고 취득세도 중과 안 맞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매매를 통해 가지고, 어, 적정 수준에서 이제 증여세는 안 냈겠죠. 왜냐하면 저렴한 가격에 양도했으니까 이제 실제 매매가로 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꽤 많은 금액을 줄인 셈이다. 아는 만큼 줄일 수 있는 게 세금이다. 굉장히 이 말에 공감을 하고요. 이상 이승현 진진세무회계 대표가 작성한 기사를 어, 제네시스박이 설명을 해줬습니다. 끝!